아날로그 방송이 이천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새벽 네 시를 기해 완전히 종료됐습니다. 하지만 디지털 방송으로 전환하지 못한 가구를 위해 올 삼월까지 신청을 받는다고 하는데요. 김민경 기자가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지상파 아날로그 방송이 종료되고 전국에서 지상파 디지털 방송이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방송통신위원회에 따르면 서울과 수도권 지역 약 사만 오천여 가구가 디지털 방송으로 전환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디지털 티비로 교체하거나 케이블 티비 등을 통해 간접 수신하는 시청자를 제외한 디지털 방송 미전환 시청자들은 디지털 컨버터와 전용 안테나 설치 신청을 서두르는 것이 좋습니다. 디지털 방송 미전환 신청자 중 일반 가구는 관할 주민센터나 우체국, 콜센터로 신청하면 됩니다. 이때 디지털 컨버터와 안테나는 이만 원과 삼만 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다만 저소득층은 정부 지원을 신청하면 디지털 티비 구매 보조금 십만 원을 지원받거나 디지털 방송 컨버터나 안테나를 무상으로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고령자와 장애인은 디지털 방송 컨버터를 이만 원에 구입이 가능하고 안테나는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한편 정부에서는 정부 지원 신청을 삼월까지 받고 전국 열일곱 개 디지털 방송 전환 지원센터를 내년 유월까지 각각 연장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마포투데이 김민경입니다.